여러분, 며칠 전 어버이날에 자식들에게 받은 게 있으신가요? 아니면 부모님께 무엇을 해드리셨나요? 물론 어버이날을 부담스럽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지만 그래도 이 날만큼은 평소 잘 신경 쓰지 못했던 부모님을 한 번 더 생각하게 되는 날입니다. 최근에 뉴스에 나온 다음소프트 빅데이터 분석 결과 어버이날 받고 싶은 선물 1위를 차지했던 것은 현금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눈길이 갔던 것은 그 다음 2위와 3위였습니다. 2위와 3위에 속한 것이 바로 전화나 편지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물질적인 것을 받고 싶어 할 것이라 생각했지만 그보다 더 받고 싶은 것이 전화나 편지라는 사실에 마음이 울컥해지기도 했습니다. 자식들이 얼마나 사회생활이 바빠서 부모에게 관심을 주지 않았으면 전화 한 통을 바랄까 싶은 마음이 들기도 했습니다. 물론 용돈을 받으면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자식에게 용돈을 받으면 오히려 마음이 아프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고생해 번 돈 놔주고 나면 자식들은 또 아껴야 하는 것을 걱정하는 것이 부모 마음입니다. 그래서 용돈보다 이런 전화나 편지, 자식이랑 밥 한 끼 먹는 것이 제일 좋다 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항상 집에 방문하면 뭐 하나라도 챙겨주려고 하고 주지 못하면 미안해하는 마음을 가지는 부모님들도 많습니다. 여기 어버이날 딸과 티격태격하는 70대 심씨 할머니가 계십니다.
난 여기 싫대도 그냥 옆에 고깃집 가자.
맨날 고기야. 오늘 어버이날인데 좋은 거 사준대도.
나 해산물 안 좋아한다, 얘. 요새 대게값이 얼마나 비싼 줄 아니?
마지못해 딸이 가자고 한 대게집에 들어갔지만 할머니는 먹는 내내 불평합니다.
달고 짠 게 내 입맛엔 영 안 맞는다.
먹는 내내 불평하는 할머니를 보며 비싼 음식을 사주는 딸도 마음이 영 좋지 못합니다. 그렇게 서로 기분이 상한 채 식사를 마친 할머니는 왜 그렇게 딸이 밥 사주는 것이 영 마음에 안 들었던 것일까요? 할머니는 어린 시절 가난한 집에서 태어났습니다. 집에는 비가 올 때면 항상 비가 샜고 밥을 먹는데 쥐가 튀어나온 적도 많았습니다. 심지어 겨울만 되면 청소할 때 쓰는 물걸레가 얼어서 종이장판에 그대로 붙어 떼기도 쉽지 않은 단칸방에서 한동안 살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학교는 다녔지만 어린 시절 학교가 끝나 동생이랑 집으로 돌아갈 때면 오늘 저녁을 먹을 수 있을까 걱정했던 적도 많았습니다. 심씨는 어머니가 일하는 식당에서 남은 반찬 싸온 것을 먹을 때면 아주 기뻐하기도 했습니다. 그때는 남이 먹다 남은 것도 감사하게 받아들였습니다. 심씨는 언제나 주변에서 물려받은 옷을 입었고 한번 입기 시작하면 옷이 작아지거나 너무해져서 구멍이 뚫리기 전에는 버리는 일이 없었습니다. 물론 이후로 경제가 좋아지면서 이보다는 잘 살았지만 심씨는 이렇게 아끼는 습관을 커서도 버리지 못했습니다. 심씨는 어린 시절 많은 시간을 시골에 계신 할머니 집에서 보내기도 했습니다. 심씨의 할아버지가 밭일을 하는 동안 옆에서 혼자 놀다가 같이 새참을 먹던 기억도 있었지만 장날이 아니면 사탕 하나 먹을 수 없었을 정도로 배고픈 유년 시절을 보내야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심씨는 중매로 만난 남편과 결혼해 가난한 생활을 어느 정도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학교 교사였던 남편은 참으로 다정했습니다. 심씨는 남편과 이남 일녀를 낳아 잘 키웠지만 사실 남편은 학교에서 좋은 선생님은 아니었습니다. 남고를 다니고 있었던 남편은 물론 다 그랬던 것은 아니었지만 그 시절 선생님들이 그랬듯 자기의 화풀이 대상으로 학생들을 대했습니다. 한 번은 학생 한 명을 자기 앞에 세워놓고 발로 차기 시작하다 학생이 넘어진 상태에서도 밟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학생이 크게 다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렇게 심씨의 남편은 학교 측에서 잘리게 되고 남편은 많은 돈을 물어줘야 했습니다. 이후 학교를 그만두고 공사장을 전전했던 남편을 따라다니며 심씨도 일을 열심히 했습니다. 한 번은 작은 아들의 학교에서 학부모를 초청한 날이 있었는데 다른 엄마들은 이쁘게 꾸미고 오는데 심씨는 공사장에서 일을 하다 바로 간 거라 공사장 차림에 슬리퍼를 신고 학교를 방문했습니다. 작은 아들은 엄마들 사이에서 너무 튀는 심씨를 보며 아는 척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시절에는 선생에게 촌지 즉 뇌물을 주는 학부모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걸 남편도 잘 알았지만 형편이 어려웠던 탓에 다른 부모들이 다 선생에게 건네는 봉투를 심씨 홀로 건네지 못했습니다. 은근히 이런 봉투를 건네지 않았던 집의 자식들에게는 함부로 대하는 선생님들이 있었는데 심씨의 작은 아들도 선생으로부터 이런 차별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돈 벌랴 자식들 키우랴 고생하던 중에 심씨를 힘들게 하는 것이 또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시어머니의 지속적인 연락과 구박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전화를 잘 받았지만 막상 전화를 하면 할 말이 많지 않았고 항상 남편 잘 챙기라는 이야기와 네가 먼저 연락 좀 해라 하는 말을 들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통화할 때마다 마음에 남는 소리를 하시면서 아기는 없으시다고 하는데 전화를 한번 받지 않으면 잔소리를 들어야 했고 그렇게 시간이 갈수록 점점 시어머니의 구박이 심해졌습니다. 한 번은 심씨의 시어머니가 연락도 없이 집에 찾아와서 심씨가 대접을 잘 못해드렸더니
어째 이렇게 최소한의 교양도 가르치지 않고 시집을 보냈는지.
이렇게 직접적으로 가난했던 심씨의 친정을 모욕하는 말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아들을 교사로 키웠던 것에 자부심이 있었던 시어머니는 항상 심씨에게
너네 엄마는 그런 것도 제대로 안 가르쳐줬니?
하며 자기가 마음에 안 드는 행동을 할 때마다 심씨의 친정을 욕보이며 화를 내기 일쑤였습니다. 이럴 때마다 남편은 심씨에게 도움을 주지 못했고 결국 참지 못해 심씨는 남편과 이혼을 결심했습니다. 그렇게 남편에게 생활비를 받으며 심씨는 힘들게 자식들을 키워야 했습니다. 자식들이 커가면서 심씨는 일도 낮과 밤 가리지 않고 열심히 했습니다. 심씨가 집에 없을 때면 큰아들은 항상 동생들을 잘 챙겨줬고 가끔은 심씨가 기댈 정도로 큰아들은 든든하게 잘 커주었습니다. 학교 갔다 오면 가방을 내던지고 와서 집안일을 도왔지만 그만큼 많이 먹이지 못해 다른 아이들보다 체격이 작았던 큰아들을 보며 심씨는 마음이 짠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심씨는 자식들이 출가할 때까지 잘 버텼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큰아들이 출가하고 5년이 지난 시점에 일어났습니다. 가족들에 대한 책임감이 강했던 큰아들은 전문직 시험을 준비했습니다. 큰아들은 긴 시간 공부했지만 결국 번번이 시험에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공부를 하던 와중에도 일을 하며 동생들과 심씨에게 돈을 보내며 일과 공부를 병행했지만 끝내 시험에 붙지 못하고 결국 큰아들은 방황하기 시작했습니다. 큰아들은 절대 손을 대지 말아야 할 도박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어느 날 심씨에게 꼬박 들어오던 큰아들의 용돈이 들어오지 않자 걱정이 되어 심씨는 큰아들에게 전화를 겁니다.
얘야, 무슨 일 있니?
하지만 전화를 할 때마다 큰아들은 취해 있기 일쑤였습니다. 큰아들은 술을 입에 대는 빈도가 점점 늘어났고 술을 마실 때면 도박을 끊지 못해 큰 빚까지 생겼습니다.
그럼에도 할머니는 큰아들이 사는 집에 찾아가 그 어떤 잔소리도 하지 않고 밥을 차려주었습니다. 항상 큰아들에게는 고마움과 미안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날은 사실 할머니가 병원을 방문했던 날이었습니다. 요새 쉽게 지치고 몸에 이상을 느껴 할머니는 정밀 검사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정밀 검사를 받자마자 할머니는 쉬지 않고 큰아들이 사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자신의 검진 결과는 별로 중요하지 않았던 할머니는 큰아들이 가장 좋아하는 콩나물국과 따뜻한 밥 한 끼를 차려줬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큰아들은 엄마와 식사가 차려져 있는 것을 보자마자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왜 말도 없이 집에 찾아와?
큰아들은 할머니가 차린 밥상은 거들떠보지도 않고 집을 나가버립니다. 어릴 때부터 자식들에게 편지 써주는 것을 좋아했던 할머니는 이날도 아들에게 정성을 담아 적은 손편지를 남긴 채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큰아들의 희생으로 두 동생들은 나름 좋은 직장에 들어가 결혼도 했습니다. 큰아들에 대한 걱정을 지우지 못한 채 오늘도 심씨는 반찬을 한가득 들고 딸의 집에 방문합니다. 사위는 심씨의 반찬을 좋아하지만 딸은 심씨가 반찬을 가져오는 것이 영 못마땅합니다.
저번에 가져온 거 아직도 못 먹었어. 그냥 빈손으로 와도 된다니까 힘들게 뭐 이런 걸 싸와.
너 말고 김서방 먹으라고 싸온 거다.
반찬을 가져다 주기 며칠 전 딸이 회사에서 보너스를 받았다고 엄마에게 밥을 사주겠다고 했습니다. 동네 식당에 가서 고기 좀 먹고 맥주 한잔 했더니 8만 원이 조금 넘게 나왔습니다. 딸은 충분히 그만큼 낼 수 있을 정도로 벌었지만 왠지 모르게 심씨의 마음에 자식이 과용하게 했나 싶고 심씨는 그 돈을 그냥 자기가 낼 걸 후회했습니다. 이렇게 얻어먹은 것이 미안해서 딸에게 반찬을 바리바리 싸들고 온 것이었습니다. 심씨는 이렇게 자식들에게 받는 것을 항상 배로 돌려줘야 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심씨는 자식들이 돈을 쓰는 것을 그렇게 아까워했습니다. 자식들이 차비를 줄 때면 손이 오그라들기도 했습니다. 심씨가 예전에 병원에서 허리 수술을 받았을 때도 작은 아들이 병원비를 지불했길래 심씨는 병원비를 다시 주기도 했습니다.
안 보내도 된다니까, 엄마.
다음에 더 많이 아프고 병원비 많이 나올 때 내주라.
항상 심씨 할머니는 다음에 다음에 하며 자식들이 돈 쓰는 것을 막았습니다. 딸이 옷이라도 사주려고 할 때면 실갱이하다 엄한 거 싼 거 고르고 해서 딸이 속상했던 적도 많았습니다. 딸 결혼 전에는 집에 놀러가면 맛있는 거 해달라 하더니 딸이 고생할까 딸 집에도 잘 안 가려고 합니다. 심씨가 제일 안 좋아하는 것이 비싼 밥을 먹는 것입니다. 심씨는 비싼 밥 먹는 사람들을 볼 때면 혀를 차기도 했습니다. 며칠 후 어버이날에 딸이 그래도 좋은 거 사주고 싶다며 심씨를 대게집으로 데려갔지만 심씨는 즐겁했습니다. 자식들이 사는 밥 기쁘게 드셔주면 좋으련만 심씨는 이제껏 단 한 번도 자식들이 돈을 많이 쓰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실갱이를 할 때면 항상 지는 것은 자식들이었습니다. 비싼 음식을 봐도 먼저 불만 섞인 소리를 하며 절대 그 식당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심씨가 유일하게 가는 모임이 있는데 다들 하나같이 자식 얘기, 손주 얘기에 이번 어버이날에 용돈 얼마 받았네, 좋은 거 먹었네, 꽃 대신 돈다발 받았네 하는 말들이 오갔지만 심씨는 저런 게 자랑거리인지 항상 의아해했습니다. 그중 누군가는 자식이 용돈 줬어도 성에 안 찬다고 말하는 것이 참 염치 없다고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이번 어버이날에는 딸의 성화에 못 이겨 처음으로 딸의 말대로 비싼 음식을 먹었지만 할머니의 마음은 편치 못했습니다. 딸은 손주에게 대게를 발라주며 손주가 안 먹고 싶다 해도 본인 입으로 넣지 않고 손주의 숟가락에 대게를 발라주었습니다. 물론 음식은 맛있었지만 할머니는 얼마가 나올까를 걱정했습니다. 딸은 할머니가 좋아하는 묵은지 등갈비찜도 시키려고 했지만 할머니는 배부르다며 거절했습니다.
뭐 먹은 게 있다고 배가 불러? 엄마 먹으라고 온 건데 얼마 먹지도 않고.
거기다 딸이 용돈까지 챙겨주려고 하지만 심씨는 거절합니다. 그럴 때마다 딸은 엄마가 날 이만큼 키워주고 가르쳐줬는데 당당하게 받아도 된다고, 사위돈 아니고 내가 번 거라고 해도 심씨는 그 돈 너네 만난 거 사 먹으라고 다시 돌려줍니다. 용돈을 받아도 항상 그것을 꼭 간직하고 있다가 손주에게 돌려주거나 다시 딸에게 돌려주지 절대 심씨는 그 돈을 자기가 쓰는 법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밥을 먹다 딸이 사돈어른의 전화를 받습니다.
사실 할머니는 사돈이 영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딸 내외가 사돈네와 외식을 할 때면 딸이 돈 내는 건 기본이었고 명절에도 자식들이 다 준비하는데 명절 용돈은 또 따로 받아가는 사돈이었습니다. 사돈네는 가전이며 가구며 자식들이 사주는 것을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뭐든 자식들이 해주길 바라는 성격이었습니다. 딸의 푸념을 들어보면 밥 먹을 때는 물론 커피를 마시러 가도 절대 지갑을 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더 해주고 싶은 마음이 안 든다고 하는 딸의 말도 이해가 갔습니다. 이번에는 딸의 시어미가 나이 드니 눈꺼풀이 너무 내려왔다고 해서 상안검 시술을 해달라고 요청했다고 합니다. 간 김에 눈 밑 지방 재배치랑 리프팅까지 받아도 되냐고 물어봐서 그것까지 다 해줬다고 하는데 시술 받는 걸 떠나서 자식들이 버는 돈을 저렇게 쉽게 생각하는 사돈을 심씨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이뿐 아니라 사돈네는 뭐 필요하면 당당히 말하고 비싼 것만 골랐습니다. 항상 시부모 집에 방문할 때면 선물을 꼭 가져가야 하고 며칠 거기서 머무른다면 그에 합당한 대가를 제공하게 했습니다. 반면 심씨는 딸이 밥 사고 용돈 주는 거 싫다고 오히려 안 만나려고 한 적도 많았습니다. 이뿐 아니었습니다. 사돈네는 며느리에게 명절 스트레스, 안부 연락 스트레스를 많이 줬습니다. 하루라도 연락을 먼저 하지 않으면 바로 며느리에게 서운함을 내비쳤습니다. 할머니는 예전에 시어머니가 생각났습니다. 요새 며느리를 그렇게 대하는 사람이 아직도 있다는 사실에 할머니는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딸은 자신의 남편과 안부인사 이런 효도는 각자 부모에게 본인이 알아서 하기로 했지만 딸의 시어머니는 그것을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가끔도 아니고 거의 매번 이런다고 하니 가서 욕이라도 하고 싶었지만 딸을 생각해 참았습니다. 심씨 할머니는 오히려 사위에게 연락이 와도 연락을 하지 말라고 하는 편이었습니다. 어버이날에는 전화 한 통이면 진심으로 만족하는 심씨 할머니였습니다. 이후 심씨 할머니의 병세가 악화되면서 손에 힘이 없어져 더 이상 자식들에게 반찬을 해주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마다 자식들이 집에 오면 불편해지는 할머니였습니다. 자식들이 오면 뭐라도 주지 못해 불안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식들 온다 그러면 그냥 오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할머니는 입버릇처럼
니들 안 와도 혼자서도 할 거 많고 시간도 잘 가.
라며 자식들을 안심시켰습니다.
그 말을 들을 때면 자식들은 진짜 엄마가 시간이 잘 가는 건지 자식들 오게 하는 게 힘들까봐 그런 말을 하는 건지 알지 못했습니다. 사실 할머니에게 제일 걱정은 큰아들이었습니다. 일도 안 하고 술도 끊지 못한 아들의 집에 가서 매번 밥을 차려줬는데 이는 그 어떤 말보다 큰아들에게 위로가 되었습니다. 큰아들은 그래도 일을 하루씩 나가며 돈을 벌어 할머니에게 예전처럼 용돈을 가끔 손에 쥐어주기도 했고 어디서 정보를 얻었는지 봄나물을 캐다 할머니에게 보낼 때도 있었습니다. 마침내 큰아들은 술도 끊고 그래도 나름 일에 정착했을 무렵 할머니는 그동안 큰아들에게 받았던 용돈을 고스란히 돌려주었습니다. 그랬습니다. 할머니는 예전에 큰아들에게 용돈을 받았지만 어떻게 그 귀한 돈을 자신이 쓰겠냐 하며 그 돈 모두 큰아들을 위해 모아놓았다가 이제야 다시 돌려준 것이었습니다. 원래는 좀 더 일찍 주려고 했지만 도박에 다 써버릴까봐 돌려주는 시기를 늦췄던 것이었습니다. 이후 할머니는 암투병을 해야 했습니다. 자식들은 이런 할머니를 지극정성으로 돌봤습니다. 딸은 억지로라도 엄마가 싫다고 해도 엄마에게 좋은 것을 많이 해드릴 걸 하며 후회를 했고 큰 아들도 방황했던 것을 후회했습니다. 할머니가 암진단을 받기 전에 할머니는 아파도 응급실에 혼자 갔습니다. 암투병을 할 때도 자식들이 이거 해주겠다 저거 해주겠다 필요한 거 없냐 해도 할머니는 전부 거절했습니다. 할머니는 힘든 치료를 받아야 했고 그나마 몸이 좀 괜찮아졌을 때 자식들과 대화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날 할머니는 큰 아들과 단둘이 병실 안에 있었습니다. 긴 침묵 끝에 할머니가 아들에게 묻습니다.
먹고 싶은 거 없니?
이 와중에도 할머니는 자식에게 뭐 해줄 거 없는지를 물었습니다. 그러자 아들은 엄마가 해준 콩나물국이 먹고 싶다며 얼른 나와서 해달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끝내 아들은 할머니가 해준 콩나물국을 더 이상 먹을 수 없었습니다. 심씨가 세상을 떠난 뒤에 그간의 병원비와 장례비가 들어있는 통장과 함께 자식들에게 많은 것을 물려주지도 못해 마지막까지도 미안하다는 심씨의 편지에 자식들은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렇게 할머니는 눈 감기 전까지 자식들에게 뭐 해줄 게 없을지 생각하고 자식들이 해주는 것을 편하게 받지 못한 채 생을 마감했습니다. 여러분은 심씨 할머니의 사연을 들으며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할머니가 조금은 내려놓고 자식들이 해주는 것을 가끔은 기쁘게 받았으면 좋았을 걸 하는 안타까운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할머니는 눈 감는 날까지 자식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할머니는 자신을 스스로 잘 챙기지 못했던 것이 후회된다며 자식들에게도 항상 1순위는 자신이 되어야 한다는 말도 전했습니다. 남을 위하는 것도 좋지만 자신부터 챙기는 것이 더 중요하다며 이 말이 심씨가 자식들에게 한 유일한 잔소리였습니다. 인생은 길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도 부모님이 가끔 음식을 해주실 때마다 다 먹지도 못할 건데 너무 많이 해줄 때면 다음에는 그냥 빈손으로 오라고 하지만 이렇게 부모님이 해주는 음식들을 언제까지 먹을 수 있을지 생각하며 감사한 마음으로 먹곤 합니다. 부모님이 가져오는 음식에는 음식 자체가 아니라 마음까지 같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이 마음을 되뇌이며 오늘 하루 바쁜 일이 끝나면 부모님께 연락 하나 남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의 행복한 여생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